형이 듣는 최초의 여자 가수
아, 영어가 맞네?
영어입니다. 네.
이거 영어를 어떻게 해?
제가 뒤에 발로 구글 번역기 그냥 돌려서 실어놨으니까 한번.
어, 어, 어.
형, 이거는 퍼포먼스를 같이 봐야 되니까 온스테이지에서 공연한 림킴으로 찾으시면 돼요. 그 밑에 두 번째 거.
이거,
형, 이 노래 첫인상은 어떠셨어요?
네. 오, 매력적이네요.
그러니까 제가 온스테이지 그걸 보여드린 이유가 뮤직비디오도 있는데 저도 이 노래 처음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예, 예, 네네네. 음,
그리고 이제 이 림킴이라는 가수가 슈퍼스타 K인가?
음, 네.
거기서 2개월이라고 김혜림이라는 그 여성이에요.
네. 아, 진짜?
네. 형 몰랐죠?
대박.
나도 몰랐어.
몰랐어. 깜짝 놀랐다.
찾아보니까 그때는 굉장히 뭔가 그냥 후크송 이를테면.
아, 그리고 목소리 음색도 전혀 다른데?
그렇죠?
굉장히 공격적이고, 어, 음, 음, 음.
네네. 그 무대 자체의 예술적인 어떤 완벽함 이런 거에 엄청 신경 쓴 그런 공연 무대처럼 봤거든요.
네, 네, 네. 안무가 굉장히 멋있네요.
네. 네네.
네, 그 약간 그 색감은 킬빌 느낌도 나고, 그 다음에 어떤 순간에 그 무희 이 그 무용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그 까만 옷을 입고 숙였을 때 거미가 연상이 되는데 약간 거미 여인의 키스 같은 것도 생각이 나고, 멋있네요.
음, 음, 네. 음, 음,
음. 일테면 그 서양적인 것이 아시아 혹은 동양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바라보는가가 딱 그 반어적으로 아이러니하게 다 드러나는 대상화된 그 서양 시각에 의해서 대상화된 아시아, 또 아시아 여성, 또 여성 이런 것들이 이 노래 가사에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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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를테면 ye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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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경우도 사실은 우리는 스스로 옐로우라고 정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서양이 정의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보면 그들의 입술을 밝은 핑크로 태워 내 맛은 와사비 같아, 와사비 같다라고 하는 거 뒤에 뭐 우리는 닌자 뭐 이런 것도 사실은 서양이 그 동양을 바라볼 때 일본을 거쳐서 오잖아요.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일본적인 것들에 대한 그 어떤 환상 같은 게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보는데 그것을 그냥 그 대상화된 것들을 곧바로 이렇게 그 어떤 반격의 도구로 삼는 그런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음, 네네. 그렇죠. 네네.
멋있네요. 진짜. 멋있어.
그래서 여왕은 누구냐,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그러니까 저도 이거 찾아보니까 이걸 또 번역을 해서 자막으로 따로 이제 유튜버가 올린 그 내용도 보면 제가 그냥 구글 번역으로 해서 여왕으로 나왔는데 누가 왕이지?
네네.
이렇게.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 림킴의 의도를 더 살려서 번역을 해놓은 것도 있고.
왜냐하면 남성 지배에 도물게라고 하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이제 서양을 지배해온 어떤 역사이기도 하고 사실은 그 서양을 포함한 세계의 역사이기도 하고 왕으로 번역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럴 수 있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내 뼈에는 보스의 피가 흘러 사슬을 끊고 내 안의 목소리를 더 크게, 내 안의 목소리를 더 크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좀 충격을 받았던 게 뭐냐면 사실 이제 그 페미니즘에 대해서는 바라보는 시각도 다양하고 그게 이제 표현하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또 뻔해질 수가 있고 반발만 사기도 하고 함부로 다루기 어려운 소재잖아요. 근데 이게 어떤 이러한 퍼포먼스와 예술적인 형태로 가다듬어져서 우리에게 왔을 때는 이게 효과가 달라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번에 그 김남주 시인 조국은 하나다 그 시집 얘기했을 때 이 시가 정치 구호인지 프로파간다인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상 이제 림킴의 이 옐로우도 어떻게 보면 1차원적으로 비칠 수 있는 그런 구호들도 있잖아요.
조국은 하나다.
우리는 계속 옐로우라고 물론 이게 반어적인 의미가 훨씬 크긴 하지만 그런데 그런 노래가 뮤직비디오 또는 이제 공연된 정교하게 짜여진 무대라는 어떤 이제 총체적인 완성도를 띠고 전달이 됐을 때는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힘을 가지게 하는 힘 같은 게 에너지가 일단은 다른 데서 보지 못한 에너지가 풍겨 나오는 약간 그런 노래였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사실 불이라고 하는 게 그 여성적 이미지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을 그 남성적인 것들을 받아 안아서 내가 그 <coughs> 그리고 사실 너의 바지를 불태워 이것도 여성적인 언어는 아니잖아요.
되받아치는. 네.
그러니까 계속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쪽에서의 어떤 그 공격의 도구들 혹은 선입견들 이런 것들을 받아서 계속 그쪽을 향해서 되받아치면서 반어적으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고 그게 매력적이네요.
공격으로 삼는? 약간? 네네. 네네.
진짜. 그리고 여기 보면 사실은 이거죠. 이야기하고 싶은 건 경계를 뛰어넘어 넘어.
경계를 뛰어넘어 넘어 날카롭게 자르고 쏘고 휘둘러. 그래서 우리는 무장해서 날카롭고 자르고 쏘고 휘둘러 여자 파이터. 이게 이제 닌자의 감각에서 온 거라면 이 감각의 목적은 경계를 뛰어넘는 거죠.
네네.
경계를 뛰어넘는 것. 그러니까 서양과 동양, 남성과 여성의 어떤 경계를 뛰어넘고자 하는 그런 인종의 경계, 이런 차별의 경계들을 다 뛰어넘고자 하는, 그래서 반항적인 공을 던지고 하는 거죠.
음, 음. 또는 인종의 경계. 네. 음,
그리고 중요한 것은 사슬을 끊고 내 안의 목소리를 더 크게, 내 안의 목소리를 더 크게.
네.
이게 사실은 이게 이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여성주의적 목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두 가지 목소리가 있어요.
네네.
굉장히 내면적이고 감각적인 것.
음,
그 다음에 아니면 굉장히 광포한 목소리. 이게 둘 다 여성적인 목소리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사실은 우리 시를 따지고 보면 다 그거 두 개밖에 없어요.
음,
사실 남성적인 목소리라고 하는 것은 무슨 논리적이고 관념적이고 추상적이고 그게 이제 사실은 남성적인 목소리가 지배해왔던 것들인데, 여성주의적 목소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내면적이고 감각적이고 아니면 광포하고 이 두 가지인데, 이 두 가지를 남성이든 여성이든 다 빚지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이 광포한 목소리라고 하는 것은 왜 나오냐면 안 들어주니까 광포하게 소리 지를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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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예전에 이제 뭐 광화문에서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얘기할 때도 안 들어주니까 우리가 목소리를 사람들을 불려가지고 목소리를 더 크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음,
말하자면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혹은 뭐 다른 관계를 떠나서 차별적 조건 하에서 소수자로 분류된 사람들은 이 목소리를 키울 수밖에 없어요. 내면의 목소리를 더욱더 더욱더 더욱더.
네네.
예, 그런 것들도 좀 보이고요. 화염을 쏴, 이런 공격적인 것들도 보이고. 그래서 이 목소리 전체가 사실은 그들이 나한테 했던 어떤 도구들을 또 다른 도구 삼아서 공격을 하던, 아니면 내 안의 목소리를 끄집어내서 어떤 굉장히 어떤 공격적인 포즈를 취하던 간에 결국은 내 안의 목소리를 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예, 그렇게 해서 결국 가고자 하는 곳은 경계를 넘어 넘어 넘어.
음,
사실 경계를 넘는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대립해 있는 둘 사이의 경계를 넘어서 둘이 뭐 합쳐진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네네.
그냥 다른 세계인 거예요.
네네.
경계를 넘는다는 얘기는 이 대립된 어떤 또 차별적인 구조를 뛰어넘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중간에 가로막고 있는 걸 넘는 게 아니라,
예, 뛰어넘는 것이기도 하죠.
네네. 네.
사실은 그 경계라고 하는 게. 그런데 사실은 이 세계, 이 세계 부조리한 세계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새로운 세계를 꿈꾸는 것이기도 해요.
음, 네네. 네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다른 시간을 꿈꾸는 거죠. 다른 시간.
네네.
지금 여기의 시간이 아니라 다른 시간.
음, 음,
그 다른 시간은 사실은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그게 긍정적일지 부정적일지 우리는 가봐야 아는 건데, 우리 세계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다른 세계 시간을 꿈꾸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가능하든 불가능하든 간에 그런 얘기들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이제 이런 것도 있죠. 나는 규칙을 바꿔 돈을 벌어 화염 속에서 태어났어. 길들여지지 않는 야생의 상태. 난 절대 너에게 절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은 굳은 의지죠.
음, 네.
굴복하지 않을 거야. 서양에 대해서도 그렇고 서양의 남성에 대해서도 그렇고 혹은 남성적인 세계에 대해서도 혹은 이 세계의 어떤 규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그렇죠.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예, 인상적이네요.
음,
또 하나 얘기할 게 나는 꿈을 살고 꿈을 꾸고 라고 하는 게 결국은 다른 시간에 관한 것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이전에 뭐 2개월 뭐 이렇게 김혜림으로 존재했던 아티스트는 완전히 불살라 버리고 막 불사조처럼 <laughs> 네.
그러니까. 그래서 화염 속에서 타오르나 봐요.
네.
예.
아, 그렇구나.
화염 속에서 타오르고 상징이.
자신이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친구도 대형 기획사에 소속이 됐다가 나오면서 발표한 노래거든요, 이게. 뭐 공백기를 깨고. 근데 쉽지 않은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네.
대부분 내가 어떤 음악 생활을 계속 하고 싶다면 사실 대중적인 멜로디와 대중이 나에게 익숙했던 부분들을 따와서 그걸로 뭔가 만들어 나가거나 할 텐데 완전히 새로운 주제와 완전히 새로운 퍼포먼스 그런 것들을 또 음악 자체도 굉장히 처음 들어본 듯한 그런 노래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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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그런 것들을 새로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쉽지 않은 선택이었다. 저도 이제 이 노래를 듣고 나니까 찾게 되더라고요.
음.
아, 또 어떤 노래가 있지?
음.
들어보고 앞으로 좀 기대가 된다.
이것도 좀, 예, 인상적이네요.
그런,
처음에 이제 우리가 여성을 위한 조라고 말했지, 라고 이렇게 나를 정의하지, 뭐 이렇게 하다가 나, 나, 나 일단 꽝, 꽝, 꽝 나라고 하는 정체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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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젠장 우리는 꿈을 살고 우리는 꿈을 꾸고 젠장 우리는 이 게임의 선두에 설 거야. 그래서 어떤 우리로 모아지고 경계를 넘어가고,
음. 그리고 내 자신이 내가 앉을 자리에 내가 선택해. 뭐 이런, 네.
그렇지요. 굉장히 멋있네요. 와, 멋있다.
이런 가사 보셨어요? <laughs> 시에 혹시 이런 게 있나요?
시는 좀 있지.
아, 시는 좀 있어요?
예, 시는 우리 시의 의외로 여성주의적인 어떤 그 역사가 굉장히 많답니다.
음. 아니, 근데 이렇게 센 시들도 있어요?
그런 센 시들도 있죠.
아,
최근에 그런 센
음, 어, 네네.
더 적나라하게, 예, 센 시들도 있긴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아니, 최근에 뿐만 아니라 예전에 생각해 보세요. 나 김승희 선생 시라든가 이런 거 보면 고정희 선생님 시 이런 거 보면 굉장히 세잖아.
아, 음, 음, 네. 사실,
30년, 40년 전의 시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센 시들이 있죠.
음,
그 역사들 속에. 근데 이제 대중문화 안에서 이런 대중가요 안에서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음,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아까 그 공연 영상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되게 매력적이어서 이 사실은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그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 세부들, 형식들, 그 다음에 그 발화의 어떤 형식들, 그 다음에 또 발화뿐만 아니라 이건 어쨌든 노래니까 노래를 둘러싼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의 형식들이 그 메시지를 뛰어넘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네, 네네, 음, 음. 형식, 음, 음, 네네.
너무 좋네요. 이 노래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